갈까요?
넵.
모자가 있나요?
사람들의 첫 번째 반응, 아이 깜짝이야!
모자를 갖고 계시나요?
아니, 모자가 없는 사람이 대체 어디 있어?
뭘 쓰고 싶은지 몰라 따라 쓰는 것 말고 내가 좋아 쓰는 모자. 손가락질 받을까 안 된다고 할까봐 겁이나 쓰지 못한 모자 만드는 사람들이 편하기 위한 모자 말고 내가 쓰고 싶은 나를 위한 모자가 있나요?
사람들의 두 번째 반응, 하, 얼마나 대단한 모자를 만드는지 내 두 눈으로 봐야 되겠어. 이어지는 세 번째 반응, 아니 가게에 모자가 하나도 없잖아.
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재미있던 일, 의미 있는 순간이 다른데 어떻게 같은 모자에 담죠?
어떻게?
기억하고 싶고 기억되고 싶은 내가 다른데 어떻게 그걸 미리 진열해?
어떻게? 그러니까 내 모자는 어디 있는 거야?
원하는 모자가 있나요? 최고의 전문가들이 만들어 드립니다. 지금 바로.
사람들의 반응 최악이었지. 퇴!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
어, 우리 모두 어린 놈한테 다 속아 넘어갔네.
그러다 어떤 여인이 무리 속에서 나와서 아주 조심스럽게 말했어.
기억을 잃어가는 남편의 파이 레시피 그이가 잊지 않도록 새겨넣고 싶어. 이것도 모자가 될 수 있나? 내가 써도 될까? 미쳤다고 하면 어쩌지?
걱정 마요. 여기에 있는 건 모든 모자가 될 수 있단 상상, 그걸 써도 된단 용기, 서로의 모자가 함께할 자유.
주문하신
모자 나왔습니다.
둘러봐 여기에 있는 건 모든 모자가 될 수 있단 상상, 그걸 써도 된단 용기, 누가 뭐래도 네가 원한다면 이곳에서 써도 돼.
이곳에서는
이곳에서는 이곳에서는
이곳에서는 다 다 쓸 수 있어.
여러분, 매드해터 많이 보러 와주실 거죠?
네!
극장에서 만나요.
안녕.